안녕하세요. 이번 심층 분석에서는 율포 철학, 어, 아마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좀 흥미로운 사상 체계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이게 단순히 뭐 철학이라기보다는 좀 더 넓게 우주론, 언어학, 또 건강까지 다 아우르는 그런 체계죠.
네, 보내주신 자료 보니까 창시자 전종일 씨가 굉장히 힘든 시기를 겪으면서 이 철학을 만들었다고 하던데요.
네, 그렇죠. 그 삶의 고난 속에서 어떻게 하면 균형을 찾을 수 있을까? 뭐 이런 고민에서 시작된 거죠.
그래서 나온 핵심 개념이 그 공모자라는 독특한 틀인 것 같고요. 이걸로 우주, 언어, 건강을 다 꿰뚫어 본다는 거죠.
정확합니다. 그 세 가지, 공, 모, 자. 이게 순환하는 구조라고 봐요. 그리고 그 전체를 관통하는 게 바로 울림이라는 개념이고요.
아, 울림. 이게 핵심 키워드군요. 어, 특히 훈민정음을 그냥 문자가 아니라 어떤 치유적인 코드로 본다는 점, 그리고 말이 곧 약이다. 이 주장이 상당히 인상 깊었어요.
네, 그 부분이 아주 독특하죠. 어, 오늘 저희 목표는 이 철학의 핵심 주장, 없는 게 없다는 이 통찰이 듣고 계신 당신의 삶에 어떤 실질적인 의미를 던져줄 수 있을지 같이 한번 파헤쳐 보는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 독특한 지도 한번 따라가 볼까요?
네, 정보가 정말 많은 시대잖아요. 어쩌면 이런 통합적인 관점, 이 공모자 구조나 울림 개념이 뭐랄까 세상을 보는 새로운 렌즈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울림이 핵심이다. 그럼 먼저 그 뼈대가 되는 공모자 삼위일음 구조, 이거부터 좀 풀어봐야 할 것 같은데요.
네, 좋습니다. 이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창시자가 고난 속에서 균형 회복을 고민하다 얻은 답이라고 하잖아요.
네네.
여기서 공은 음, 단순히 텅 비었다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모든 가능성이 잠재된 꽉 찬 상태, 없는 게 없는 바로 그 상태를 말하는 거죠.
아, 텅 빈 충만함 같은 건가요?
그렇죠. 비유하자면 숨을 들이쉬기 직전의 그 고요함, 모든 가능성을 품은 그 상태가 공인 거죠.
그럼 모는요? 어머니 모자를 쓰던데?
네, 말 그대로 품어 안는 단계예요. 그 공의 가능성을 따뜻하게 품는 거죠. 숨을 들이마셔서 잠시 머금는 상태 같다고 할까요? 또 낡은 생각이나 습관을 비워내는 자리이기도 하고요.
아하, 그리고 마지막 자는?
자는 이제 그 품었던 것이 구체적인 현실로 드러나는 단계입니다. 내쉬는 숨처럼 세상에 표현되는 모든 현상들, 뭐 하늘의 별, 땅의 생명, 우리가 하는 말, 행동, 이런 것들이 다 자에 해당되는 거죠.
흥미로운 비유네요. 그런데 자료를 보면 우리가 너무 이 자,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현상에만 집착하면 근원인 공과 품어내는 모를 잊게 되고 그게 바로 불균형, 심지어 질병으로까지 이어진다. 이런 내용이 있던데요?
네, 정확히 보셨어요. 그래서 율포 철학에서 말하는 치유라는 건요, 단순히 증상, 즉 자만 다루는 게 아니에요.
아, 근본으로 돌아가는 거군요.
그렇죠. 근원인 공의 비움, 그리고 모의 품어내는 힘을 회복해서 이 공모자 공으로 이어지는 자연스러운 울림의 순환, 이 리듬을 되찾는 게 핵심인 거죠. 이 셋은 절대 분리될 수 없는 하나의 생명 리듬이에요.
이 근본적인 울림의 리듬이 우리가 쓰는 언어, 특히 훈민정음과 연결된다는 지점, 여기가 정말 파격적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훈민정음을 단순한 문자 체계로 보는 게 아니라 이 우주적인 리듬, 즉 공모자 구조를 그대로 담아낸 어떤 공명어, 치유적인 언어로 해석을 하죠.
공명어라. 좀 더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그러니까 훈민정음 창제 원리 자체를 우주적 공명 구조로 보는 건데요. 예를 들어 복잡한 한자를 쓰던 것에서 벗어나서 이게 공, 하늘, 땅, 사람, 에, 으, 이를 품는 몸, 이게 모, 그리고 발성기관 모양을 본뜬 자음, 이게 자, 이 결합해서 아주 생명력 있는 울림을 만들어낸다고 보는 거예요.
와, 모음은 부드러운 숨결 같고 자음은 단단한 뼈대처럼 조화를 이룬다. 뭐 이런 해석인가 보네요.
네, 그런 식이죠. 그래서 의미를 전달하기 이전에 그 소리 자체가 가진 울림이 우리 몸에 직접 영향을 준다고 보는 겁니다.
그렇다면 말이 곧 약이다. 이 주장은 진짜 말 그대로 받아들여야 하는 건가요? 단순한 비유가 아니라 어떤 분들은 좀 너무 상징적인 해석 아닌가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음, 자료에서는 이걸 꽤 실질적인 차원으로 설명을 해요. 말이 그냥 기호나 의미 전달 수단이 아니라 물리적인 파동, 즉 울림으로써 우리 몸의 생리작용에 직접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물리적인 파동이요?
네, 예를 들어 따뜻하고 긍정적인 말의 울림은 혈액순환을 돕는 보약처럼 작용하고 반대로 차갑고 부정적인 말의 울림은 피를 굳게 하는 독약처럼 작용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식의 직관적인 비유를 쓰죠.
와, 상당히 강렬한 주장인데요. 이게 혹시 현대 과학하고도 좀 연결되는 지점이 있나요?
오, 네. 찾아보면 흥미로운 지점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정신신경 면역학, 피엔아이라고 하죠.
아, 네, 들어본 것 같아요.
피엔아이 연구들을 보면 우리의 생각이나 감정, 또 우리가 하는 말이 실제로 신경계나 호르몬 분비를 통해서 면역 체계에 영향을 미친다는 게 밝혀지고 있거든요. 이게 말이 단순한 심리 효과를 넘어 생리적 변화를 일으킨다는 율포 철학의 주장과 어느 정도 통하는 부분이 있다고 볼 수 있죠.
오호.
심지어는 훈민정음 자음 모음 하나하나가 특정 장기나 감정 조절과 연결되는 어떤 치유 코드로 작용할 수 있다. 이런 해석까지 나아가기도 하고요.
그렇군요. 자, 그럼 이 모든 논의가 결국 지향하는 바, 최종 목적지는 어디라고 봐야 할까요?
그건 바로 복본입니다. 본래의 상태로 돌아간다는 뜻이죠.
복번?
네.
내 안에 그 본래적인 건강함, 완전함, 조화로운 울림을 회복하는 것. 이게 최종 목표예요. 그래서 그 선언이 중요해요. 깨달음을 구하지 말고 건강에 뜻을 두라. 부초격우 어지갱강.
어, 그 구절이요. 네.
네, 추상적인 깨달음을 쫓기보다는 구체적인 몸, 소마의 건강을 통해서 진리, 그노시스에 접근하자는 굉장히 실천적이고 몸중심적인 관점을 보여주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건강이라는 게 단순히 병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훨씬 더 적극적인 거죠. 말, 자, 생각, 모, 마음, 공. 이 세 가지의 울림이 조화롭게 순환하는 역동적인 상태 그 자체. 그걸 건강이라고 보는 거예요.
아주 실용적인 관점이네요. 듣다 보니 관계 문제에 대한 언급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상대방은 나의 울림이다라는 울림 선언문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게 핵심이에요.
상대방은 나의 울림이다.
네. 그러니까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을 때 그걸 무조건 외부 탓으로 돌리지 말고 혹시 내 안에 그 공모자 울림이 불균형해서 그게 반영된 건 아닌지 돌아보라는 거죠. 내면의 균형을 회복하는 게 관계 치유의 열쇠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와, 정말 흥미로운 여정이었습니다. 오늘 우주의 근원 구조라는 공모자에서부터 훈민정음을 치유적 언어로 보는 관점, 그리고 말이 가진 그 물리적인 힘, 말이 곧 약이라는 개념까지.
네, 모든 게 결국 울림과 균형, 그리고 본래 상태로의 회복, 즉 복본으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듣고 계신 당신에게 한번 생각해 볼 질문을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만약 율포 철학의 주장처럼 말이 정말 당신의 건강과 관계에 물리적인 영향을 미치는 울림이라면 오늘부터 당신이 의식적으로 사용하는 말의 온도, 이걸 조금 더 따뜻하게 조절해보는 건 어떨까요? 어쩌면 그것만으로도 스스로를 치유하고 또 주변 현실을 조금씩 재구성하는 아주 강력하면서도 간단한 실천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